다시 돌아온 노란펭귄티비의 노랑이입니다. 이번에는 murder 게임을 해보도록 할게요. 유리님.
네.
자, 당신의 역할은? 안녕하세요. 오, 경찰이시네요. 전 시, 연약한 시민입니다. 우와! 아, 쏘지 마세요. 왜 쏴요?
저 시민입니다.
아! 날 왜 죽여?
진짜 맞죠?
아니, 날 왜 죽이냐고.
죽었어?
뭐야? 너 아니었어?
찾아주세요.
아니, 너랑 같은 플레이어서. 아니, 스킨이어서.
murder 좀, murder 좀, 아, 알려.
아니, 경찰이 나를 쏴가지고 죽었어요.
아, 그러니까 돌아다니면서 murder 좀 알려주세요.
아이, 네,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관전 모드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코인 먹으면 좋.
네, 이분은 아닌 것 같고요. 어, 이분인가? 이분도 아닌 것 같고.
오케이. 미안해라.
어! 난 널 지켜보고 있습니다.
아니, 나 지켜보지 말고, 마피아를 찾으라고.
마피아를 찾고 있습니다.
마피아.
이분인가? 어? 잠시만. 어? 아, 저분, 이분은 마피아가 아니네. 아무래도 이분이 마피아 같지 않아요? 어? 야, 연아야, 너 뒤를 조심해. 나 그분이 수상해.
어, 지금 알아. 알아. murder 나 쫓아오는 중 있어.
어떤 남색머리. 죽였어요?
무섭지 않게 죽여가지고 다행이에요.
네, 그건 다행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그럼 여기에서부터 댄스 타임, 아, 야!
여러분, 왜 저희가, 제가 소리 안 들려서 안, 다행이다 한 이유는 제가 무서운 걸 하고 진짜 놀라려는 소리를 많이 들려가지고 시끄러워요.
네. 네. 어.
영상이 아마도 진짜 잘 나올 거예요.
어, 그래요. 여기서부터는 댄스 타임! 하하하하하.
나는 솔직히
빰, 빠빰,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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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개인적으로 murder 게임 진짜 안 돼요.
네? 무서워요.
그래서 진짜 마음이 진짜
아, 그래요?
깜짝 놀라. 그냥 시민인가 했더니 갑자기 진짜 그 사람이 murder야.
어.
진짜 지금 누가 있지?
네? 아, 전 쇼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십이 코인밖에 없어서.
뭐야 이거?
뭔데 이거? 이게 뭔데?
어! 아니, 이 경찰이 있잖아. 날 쐈어. 진짜 어이없지 않냐?
어, 근데 있잖아, 코인으로 뭐 살 수 있다?
어, 알고 있어.
나 지금 코인 십이 개 있거든.
나도 십이 개 있어.
아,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사용하는 거야?
그거 다이아다 모아야 돼.
아니요?
나 이 칼에 맞으면 꽥 하고 죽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뭐더 했다 걸리면 안 되겠쥬?
아, 진짜. 시민.
어, 전 시민인데 과연 그쪽은 연기일까요? 아니면 진짜로 시민일까요?
빨리빨리. 빨리빨리, 빨리빨리. 코인을 먼저.
혹시 죽으시면 murder를 살펴주세요. 네.
어,
어, 여기 살짝 사기다리인 것 같은데?
사기 자리는 나도 같이.
어, 무서워. 어, 죽었어. 어떤 한 분이.
그래서 너도 아닌, 너도 아닌 하긴 했다.
여기서 코인도 나오고 그러니까 아주 조심. 어, 경찰이 총 쐈어요.
어디야?
저 지금 이거, 이거, 이거,
아니, 자꾸, 자꾸 애들이 시끄러워서 안 들려.
음,
뭐라고요?
지금 코인 몇 개 얻으셨어요?
네 개요.
저 열다, 저 열여섯 개요.
많이 얻었는데.
뭐야? 여기 어디야?
나 화장실.
아니, 여기가 어디냐고 한 건데.
아이.
어, 여기 살짝 사기다리인 것 같지 않나요?
언니, 나 지금 총 찾았어.
야, 여자분이고 어깨 옆에다가 금을 들고 계셔.
언니 공격.
아, 나도 여기 다 있었는데. 그리고 머리에 우주 같은 뭐 그런 것도 있고 빨간 모자를 씻었고 검은 옷이야. 그리고 뒤에 로켓을 달고 있어. 조심하세요. 어, 여기로 가면 과연?
총 어떻게 쏴요?
총 있어요?
네.
아, 경찰이에요? 시민이라고 할 때는 언제고.
시민인데, 그냥 총 주웠어요.
아, 죽을 수가 있어요? 아, 그 총을 들어가지고 빵! 하고 쏴주시면 돼요. 그 옆에 있는 거 그거 버튼 누르시면 총이 쏴져요. 알겠죠? 네, 거기, 거, 그쪽을 조심하세요. 어?
여기에 뭐도 있어요?
아니, 잘 모르겠어요. 저기가 통로인지.
murder 시켜보세요. 전 지켜보세요.
저 지금 murder 지켜보고 있습니다. 어이, 너무 잔인해.
아니.
네, 지금 생존자는 예진님까지 해서 네 명입니다. 네.
어, 뭐야. 총 사라졌어요.
이분은 화장실 쪽에 있어요. 어, 그럼 조심하세요.
총 사라졌다고요.
어, 게임이 끝났습니다. 아, 총이 왜 사라졌는지 알, 알겠네요. 그 뭐지? 이제 시간이 다 돼서 총이 사라진 거예요.
열아홉 코인 모았어요.
잘했습니다. 전 열두, 아, 열,
파리파리. 파리파리 자꾸 사라져요. 파리파리.
인간탑 싸요. 파리파리, 파리파리, 파리파리. 자, 저기 너랑 같은 스킨이 있어. 뒤를 봐. 오케이? 그치? 요, 외국인인 척 하지 마.
언니 어딨어?
나 여기 있잖아.
아, 이거구나.
외국인인 척 하지 마.
칼 집은 것 같은데 언니.
영어는 모른다면서 영어는 살짝은 안 해.
아, 진짜 모르는데 언니가 그랬어요, 여러분.
어, 잠깐만요. 저 스킨이 뭐야? 저 그거, 저 시민이었나요, 여러분? 저 시민이었나요? 저 다른 데 보느라 못 봤는데.
지금 어디예요?
어, 누가 총 쐈어요?
어디예요? 어디냐고요?
저 지금 종앙, 중앙 쪽 위층이에요. 거기에서 복도를 돌아다니고 있어요.
다른 사람, 다른 사람. 잠깐만요, 너도 알았어요. 위험해요.
너도 누구예요?
총 끼고 있어요, 총 끼고. 총 끼고 있다고요.
어, 조심하세요. 아니, 어떻게 생겼어요?
대머리에다가 초록색 옷이요.
네?
대머리에다가 초록, 옷이요.
네, 알겠습니다. 정보 확인했습니다.
저 살았어요.
어, 잘했어요. 너무 축하드려요. 지금 어디 쪽이세요?
삼 층 올라옵니다.
네, 삼 층이요. 저 삼 층입니다.
지금 머더가 일 층에 있거든요. 조심하세요.
네. 어, 이겼어요. 이겼어요. 어, 아니요. 뒤, 뒤, 뒤에, 뒤에 있습니다. 뒤에 있어요. 아. 네, 이겼어요. 경찰이 쌌는데요. 지, 이거는 몇 분 할까요? 이 방송은 몇 분 할까요?
이리 와봐.
아니, 이 방송 몇 분 할까요?
딱 하나 있어. 이게 둥글게 했어. 둥글게 이렇게 둥.
이 방송 몇 분 할까요?
어?
이 방송 몇 분 할까요?
한 시간이요.
지금까지 십 분 했습니다.
어, 그럼 오십 분이요. <laughs>
장난하세요?
오십이 분이요. 육십 분이요.
안 돼요. 그냥 이십 분까지만 해요. 이제 십 분 남았어요.
아니, 그냥 우리가 평소에 하는 시간으로 합시다. 딱 우리가 그만할 때.
아니요? 방송이 너무 길어요. 네, 십오 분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슬퍼요. 안 돼, 끝내지 마. 재밌단 말이야.
아, 또 시민이야.
나 사람이 없는 곳에 있어.
아, 좋겠네요.
뭐지?
저 지금 이 층입니다. 이 층이니까 삼 층으로 올라가야겠죠? 삼 층 가는 길이 어디인가요?
이 사람 뭐도 간대요.
와! 아무튼 저분은 아니었어.
엘리베이터 타줘요?
아! 아까 전에 그 로켓 그분이에요. 아까 전에 두 번.
진짜요?
네.
휴.
저 죽었어요. 어.
이거 봐.
나 그분 관전해.
아, 잠깐만.
저는 유리님 관전해.
나 지금 쫓기고 있어요. 쫓기고 있다고, 쫓기고 있다고.
어, 조심하세요. 어, 아니, 그분 아니에요. 그분 아니에요. 그분 아니에요. 어, 그분 맞아요. 그분 맞아요. 올라가세요. 올라가. 올라가세요. 빨리 올라가세요. 삼 층으로 빨리 올라가세요. 세상은 너무 무서워. 어, 그거 내 시체인데. <laughs> 언니 위로는 안 해주니? 어, 그거 다른 사람, 그 다른 사람.
안녕하세요. 시민승, 예! 하이.
어, 뭐도 죽었네? 예!
그렇게 시민이 있었어? 예, 라고 이렇게 해보자. 한국인이 있어요.
예? 에? 라고 하네.
응, 그냥.
한국인? 전 시민이었다고 왜 죽였어요?
저기요.
아니, 이거 어디서 죽는데. 아, 코인 먹어봤자야 뭔 상관이냐고. 출연권 부어도 죽는데.
제 시민이었다고 왜 죽였어요? 어, 안녕? 안녕?
우리 같이 생존하자.
야, 우리 위층으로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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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팔팔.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삼 층 가자, 삼 층. 내가 꿀자리 찾았는데.
어, 무서워. 와! 와! 조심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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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응, 탈출.
나 피났어.
일 층에 오히려 사람이 없는데?
그분 이 층에 있어요. 어, 이제 일 층. 막 죽이고 있어요, 사람 지금. 이제 이 층. 헉, 이거 완전 꿀자리인데? 난 술래나 봐야겠다. 네, 이제 삼 층입니다. 어, 이 층이에요.
저는 죽,
어, 일 층이에요.
숨어 있어요.
이제 이 층이에요.
네, 죽었어요?
어? 아, 이분은 너가 아니야.
죽었어.
어? 너였어? 왜 남았어?
왜 죽었냐고?
응.
그냥 칼 드는데 도망칠 곳이 없어가지고.
응.
근데 또 하기엔 너무 무서운 거 있지.
어.
그래가지고 그냥 아무 데나
자, 우리 관전 모드 끝내고 이, 이, 놀아볼까요? 한번 놀아요. 자, 오프닝은 이대로 끝낼게요. 십오 분 거의 다 돼가요. 자, 이렇게 저처럼 쓰세요. 유리님.
빨리 끝내고 싶어.
자, 그러면 여기에서 방송을 마치도록 할게요. 유리님, 앞에 보세요. 저처럼 이렇게 앞에 보세요. 자, 자, 인사는 같이 할까요? 자, 여러분, 자, 아니, 이렇게 하세요. 여러분 모두 팽팽 하세요. 하나, 둘, 셋. 여러분 모두 팽팽!